동부권은 케이티엑스로 여수엑스포역에서 출발하고 서부권은 목포역에서 출발합니다. 그리고 서울 용산역에서 모두 합류하여 국내 캠프 일정을 함께 진행합니다. 사전 학습을 통한 국내 캠프를 준비해온 학생들은 주어진 과제의 막중함과 여행의 설렘이 함께하는 두근거림이 있습니다. 국내 캠프의 모든 여정이 빼곡히 정리된 손바닥 책을 펼쳐들고 자신의 목표와 좌우명을 정리하여 저녁에 있을 조별 발표 학습을 준비합니다. 벌써 서울입니다. 활기찬 서울의 도심 풍경은 뒤로하고 경량과 충혼과 의리의 역사를 마주할 마음을 가다듬습니다. 가장 먼저 도착한 곳은 효창공원입니다. 조선의 왕세자 무덤이 있던 효창공원은 일제강점기를 지나 독립운동가들의 성지가 되었던 곳입니다. 전남 독서인문학교 학생들은 나는 누구이며 우리는 무엇을 기억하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되묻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장열문을 지나 곧장 삼이사 묘역으로 갑니다. 천구백사십육 년 귀국한 김구의 주도로 일본에 있던 이봉창, 윤봉길, 백정길 삼이사의 유골이 국내로 봉환되어 효창공원 독립운동가 묘역이 조성되었습니다. 묘의 가장 왼쪽에는 안중근 의사의 가묘입니다. 학생들은 감사함과 존경의 마음을 담아 묵념합니다. 삼이사 우측에 자리한 백범 김구 선생 기념관입니다. 기념관은 김구 선생의 업적만큼이나 정갈하고 웅대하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먼저 김구 선생의 묘역을 둘러봅니다. 백범 김구 선생은 일제강점기 한국의 독립운동가이자 대한민국의 정치인입니다. 백범이라는 호는 미천한 백성을 상징하는 백정의 백과 보통 사람이라는 범부의 범자를 따서 지었다고 합니다. 백범 김구 기념관은 조국의 자주독립을 위해 일생을 헌신하시고 세계에서 가장 아름답고 높은 문화를 가진 나라가 되기를 꿈꾸셨던 겨레의 큰 스승 백범 김구 선생의 삶과 사상을 널리 알리고 계승 발전시키기 위해 국가의 지원과 국민들의 정성으로 이천이 년 시월에 세워졌습니다.
전남 독서인문학교 학생들은 백범 김구 선생이 역사를 기억하고 기록하기 위해 남기신 백범일지를 통해 개인의 생애를 넘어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역사와 근현대사를 이해하고 해설사님의 해설을 경청합니다. 그리고 분단된 조국의 자주민주 평화통일을 함께 꿈꾸고자 노력하신 흔적들을 찾아 김구 선생의 품 안에서 하나하나 마음에 새깁니다. 특히 기념관에서는 백범일지 독서감상문 쓰기 대회도 있다고 하니 역사를 함께하고 기억한다는 의미에서 많은 학생들이 함께 참가하면 좋겠습니다. 의열사는 효창공원 내 묘역에 있는 애국선열들의 영정을 모신 사당으로 대한민국 임시정부 주석 김구 의정원 초대 의장 이동녕, 국무부장 조성환, 비서장 차이석, 삼이사인 이봉창, 윤봉길, 백정기 선생 등 칠 인의 영정이 모셔져 있습니다. 해마다 임시정부 수립기념일에 연례적으로 제전을 봉행하고 있습니다. 전남 독서인문학교 학생들은 역사와 현실 속에서 나는 누구인가? 라는 물음에 스스로 답을 찾고 기록하여 당당히 애국선열들의 혼이 깃든 의열사에서 다짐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식민지 역사박물관은 일본 제국주의 침탈의 역사, 그에 부역한 친일파의 죄상과 빛나는 항일투쟁의 역사를 기록하고 전시하는 최초의 일제강점기 전문역사박물관입니다. 이 소중한 역사문화공간은 해외 동포를 포함한 수많은 시민들의 성금과 기증자료에 힘입어 마련된 박물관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계엄 상황에서 세계에 빛나는 대한민국의 민주시민들이 계엄을 이겨낸 숭고한 저항정신을 고스란히 담아 민주주의 현장을 전하는 전시장이기도 합니다.
전남 독서인문학교 학생들이 방문했을 때 일본 우에타고 지역의 사이타마 합창단이 내한하여 이곳에서 우리말로 임을 위한 행진곡을 비롯하여 우리들에게 익숙한 여러 곡의 노래를 불러주셨습니다. 또한 사이타마 합창단은 이천십 년부터 강제병합 백 년 한일 시민 합창단으로 우리나라 평화나무 합창단과 합동공연을 꾸준히 해오고 있는 훌륭한 합창단입니다. 서울 도심에 어둠이 내릴 때 수많은 빌딩들이 밝히는 조명을 받으며 숙소를 향해 이동합니다. 그리고 도착하자마자 팀별 토의와 발표 시간이 이어집니다.
나의 가치를 높이는 삶을 살겠습니다. 이 번 만인의 공경을 받는 사람이 되기 위해.
진실에 근거한 시선으로 오늘을 성찰하며 더 나은 사회를 위한 지식을 가꾸어 나가는 삶을 살겠습니다.
나는 요새 통 잠을 못 들어. 근데 그게 저 걱정이나 미래에 대한 뭐 걱정이나 돈이나 그런 문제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을 꿈꾸느라 잠을 통 못 잔다, 이런 내용이에요.
힘든 일이 있어도 포기하지 않는 삶을 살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백범 김구 선생님 그 박물관을 다녀오면서 통일이라는 큰 꿈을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셨다는 걸 알고.
모든 일에 대해 최선을 다하고 옳고 그름을 잘 판단하며 삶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생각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나는 목소리를 가진다. 그 목소리는 언젠가 국경을 지나 조용한 설득, 강한 논리, 깊은 공감으로 나는 세계를 설득할 것이다.
저는 제가 살아가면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모토가 책임이라고 생각을 해서 어떤 일에든 책임을 다하는 삶을 살고 싶었습니다.
나는 소나무 같은 사람이 되어 하늘 높이 뻗어나간 가지처럼 목표를 향해 끊임없이 나아가고 땅속 깊이 파고든 뿌리처럼 나의 신념을 굽히지 않고 꿋꿋하고 지조 있는 삶을 살아갈 차우선입니다.
자신의 할 일의 본분, 본분을 다하고 항상 끈기 있고 긍정적인 마인드로 임무를 완수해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처음으로 보는 뮤지컬이라서 되게 기대를 많이 했었는데 뮤지컬을 보면서 그 기대에 부응한, 부응하는 좋은 감정들을 많이 느꼈던 것 같고,
신비로운 마법을 보이는 장면에서는 과연 원작처럼 표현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지만 그것은 과소평가였습니다. 본 공연에서 잠깐 잠깐씩 나오는 마술이나 지니가 갑자기 툭 튀어나오는 장면, 특히 마법 양탄자를 타고 노래를 부르는 장면은 진짜 놀랐습니다.
기대보다 훨씬 이상의 것을 경험하고 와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좋았던 부분은 그 알라딘이 자신의 정체를 공개하면서 너를 좋아하지만 너를 좋아하기 위해서 나 자신이 아닐 수는 없다, 이 말을 하는 장면이 되게 인상 깊었습니다.
한 명만 더 해보겠습니다. 없으면 마무리? 어떤 소원을 빌고 싶은지 오늘 밤에 그 소원을 꼭 빌고 주무시기 바랍니다.
조선왕실의 권위와 위엄을 품은 근정전 앞에서 상상의 나래를 펴봅니다. 전남 독서인문학교 학생들은 경복궁 관람이 아닌 고궁박물관 관람입니다.
지금부터 수문장 교대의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박물관이 개관하기 전 잠시 경복궁 마당에서 펼쳐지는 근엄하고 위풍당당한 수문장 교대식을 참관합니다.
현재 수문군이 착용한 군복은 조선 전기인 십오 세기 복식을 재현한 것으로 문헌고증을 통해
지도교사 선생님들의 길거리 협의회가 심상치 않습니다. 아마도 국내 캠프가 국외 캠프와 연관된 캠프여서 좀 더 고민해봐야 할 여러 가지 상황들을 협의하고 계신가 봅니다. 고궁박물관은 천구백팔 년 대한제국 시절 창경궁 내에 만들어진 제실박물관에서 경술국치 이후 이왕가 미술관으로 바뀌어 덕수궁 석조전으로 입주했습니다. 또 해방 이후 천구백사십육 년에는 덕수궁 미술관으로 바뀌었다가 궁중 유물전시관으로 개편되었습니다. 그리고 광복 육십 주년이던 이천오 년 팔월 십오일에 고궁박물관으로 경복궁 경내에 자리 잡게 되었다고 합니다. 조선시대와 대한제국기의 격조 높은 왕실 유물을 전시하여 조선왕조에 대한 올바른 이해와 역사관을 정립하고자 조선왕조 정궁인 경복궁과 연계한 문화공간으로 조성되었고 조선시대 최고 수준의 문화와 정신이 깃들어 있는 박물관입니다.
특히 왕실 의복이나 조선시대의 옥새 등 조선 왕실 관련 유물, 자격루의 복원 모형, 천상 열차 분야 지도의 실물도 볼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은 십구 세기 말 개항기부터 오늘날까지 대한민국의 행보를 기록한 박물관으로 이천십이 년 십이월 이십육일 개관한 최초의 국립근현대사 박물관입니다. 이 건물은 천구백육십일 년 국가재건 최고회의 본회, 그 후 기획재정부의 전신인 경제기획원과 재무부 청사로, 그 후 천구백팔십육 년부터 문화부가 들어오면서 이천십 년까지 문체부 청사로 사용되었던 건물입니다.
이곳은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입니다. 우리나라가 근대화가 되는 과정에서 정말 많은 아픔과 희생이 있어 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의 국민들의 노력으로 우리나라는 지금 이 자리 선진국 배열에 올라왔습니다. 저도 앞으로 우리나라의 보탬이 되어서 이 전시관에 우리나라의 성장만이 전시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전남독서인문학교 국내 캠프 활동은 시간통, 역사란 무엇인가, 공간통, 책과 평화의 교차로, 인간통, 길위의 인문학을 주제로 역사를 관통하는 깊은 울림을 안고 삼 박 사 일간의 가슴 벅찬 여정을 마무리합니다.
오늘은 국립중앙박물관에 가서 금동미륵보살 반가사유상을 봤는데요. 이 금동미륵보살 반가사유상을 보면서 제 깊은 내면을 들여볼 수 있는 기회를 얻은 것 같아서 기분이 아니, 매우 좋습니다.